이거 미드라이즈 같은데 미드라이즈 치속 터트리가 좀 빡세거든요. 이번에 칼날비 한번 버프 먹었으니까 근접만 버프 먹었거든요. 한번 가봅시다. 가보겠습니다. 이걸로. 자, 들어가자. 이 치속이 칼날비 상위호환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지속딜전에서는 치속이 상위호환 맞는데 짤짤이 딜교하는 애들 있잖아요.
운명일 수도 있지.
라이즈 같은 경우는 또 난입 터트리고 이제 뭐 일단 콤보 받고 빠지는 스타일이잖아. 그런 애들은 이제 치속 터트리기가 매우 힘들어서 그런 경우에 착취가 이제 안정성적으로는 좋은데 상대방 정글도 킨드레드니까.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번에 칼날비 버프 야무지게 먹어서 제가 최근에 일반 게임으로 감전 영상을 찍었었는데 아무래도 일반 게임 좀 짜치잖아요.
빛이 그림자의 숨.
아무리 뭐 플레이가 좋아도. 이런 식으로 어떤데? 막 엄청 잘한 딜교는 아닌데 결과적으로 엄청 잘한 딜교가 돼버렸네.
평화라는 미명하에 또 한 번 학살이 일겠고.
이런 느낌. 지금 이렇게 반피만 만들어놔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야 이거 킬각 될 수 있지 않나?
해방된 분노를 느껴라.
쏠릴 수밖에 없는 부분. 그리고 칼날비를 굳이 안 터뜨려도 돌발격을 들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치고 빠지는 즐교도 괜찮습니다. 전이 안 됐고.
공격!
아, 까비. 잠깐만, 너무 많이 맞았다 평타를.
내 불길으로 날 막을 수 없다. 되지 않는다. 뿐일 뿐.
플래시를 좀 빨리 썼어야 됐나? 아, 방금 거 너무 콤보는 너무 나이스였는데. 평타 먼저 치고 Q 써서 Q cool time 1.33으로 킬각 재는 거 이거 좋았는데 확실히 몸이 너무 약하다.
내가 누군지
근데 딜에만 쏟아가지고 좀 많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네요. 라이즈가 심지어 루비 수정을 가가지고
바람을 만난 불 분노가 차오른다.
무빙을 잘하네.
아무것도 남지 않을 세상을 두려워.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 그걸 왜 먹어 임마. 아니, 아 잠깐만, 대포에 씨 멘탈 나갔네? 아니 대포 나 먹고 싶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는 먹고 빠지고 싶었다고. 감정적으로 앞무빙을 쳐버렸어. 칼날비가 개재밌긴 하다. 재밌는데 라이즈 형이 너무 게이템을 갔어.
맹신이야말로 제일의 죄다.
뭐 루비 수정이야.
을 맞아.
This is 칼날비. 보여드렸습니다. 칼날비를 들어야 하는 이유. 치속이었으면 절대 못 잡았어. 잡아도 이렇게 깔끔하게 못 잡았지. 약간 칼날비로 초반 이제 라인전을 좀 우세를 가져가서 그 템으로 찍어 누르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 동템 기준에서는 솔직히 칼날비 많이 별로긴 해요. 장단점이 확실히 있습니다. 더블 빠졌죠? 이런 느낌. 오케이! 위치 혹시 찾았나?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사나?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이즈 잡는데 너무 오랜 시간을 썼어. 아, 나 거리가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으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오케이. 아, 씨. 이게 W각을 줘버렸네. 라이즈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이거 트위치 진짜 딜 저거 장난 아닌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문찬. 아, 문찬이 형.
이게 마지막은 아닐 거다.
드리블? 나이스. 야야야야야야.
모두가
이거건. 그렇지. 파이크 땡긴 자리에 궁 써주시잖아.
우주의 온도.
야, 뭐해, 파이크야. 조냐가 또 도네, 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이. 아, 이게 칼날비가 진짜 오랜만에 칼날비를 들어봤거든요. 원래 치속 나오기 전에 좀 많이 썼죠, 칼날비를. 이번에 칼날비가 버프 먹어서 근거리 이게 엄청 크게 버프 먹었더라고. 근접 공격속도 110에서 140은 개 높은 거거든요. 재사용 대기 시간 이것도 엄청 크지. 라인전 때 1, 2초 차이가 엄청 큰데 엄청 버프 먹어서 한번 들어봤는데 확실히 매력 있습니다. 매력 있는데 보통 이제 치속 터트리기 힘든데 빡세게 하고 싶다 하면 들만 룬이 착취도 공격적으로 할 수 있지만 이 화끈한 면이 부족하죠. 아무래도 안정성 면에서 훨씬 좋으니까. 그래서 해봤는데 와, 확실히 재미는 고트긴 해요 진짜. 치속은 뭔가 도파민이 터진다? 얘도 도파민이긴 한데 좀 다른 도파민이야. 치속이랑 좀 다른. 근데 이제 단점은 물몸 야수 그 자체긴 합니다. 칼날비 라인은 비스킷도 안 들지. 근데 이 보조룬 쪽에 비스킷을 드는 것도 좀 고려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이제 공속이 칼날비 없으면 너무 느려가지고 그건 아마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정밀 라인 가서 민첩함 하나를 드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큽니다. 이거 없으면 한 진짜 15레벨? 몰락 밟은 광전사 이렇게 가야지 1.33초가 됩니다, Q cool time이. 근데 그때 되면 이제 게임 시간도 한 20분 넘어가고, 그래서 이걸 안 들기에는 너무 공속 부분이 너무 답답할 것 같다. 근데 이렇게 하면 방금 판처럼 너무 초반에 몸이 좀 약한 면이 있어서 이건 좀 근데 진짜 암살자처럼 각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칼날비 이거 야스오 재미 하나는 고트입니다.
필요 없다. 노예만 필요할.
악을 두려워 말라. 내가 떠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 세상이 이루어. 변화의
아니 근데 코르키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긴 거 같지?
꿈을 맞아라. 불협화 내 영혼의 불을 지피는군.
그거 뒤지게 깝치네. 뒤에 니달리 있다고?
우주의 혼돈을
이것 봐, 이게 누가 옆에 있으니까 가능한 딜교라니까 저게?
공평하지.
야야야야야, 그거 아니야? 예, 그거 아니야.
정의는 내게 달린 것.
뒤져. 아이, 그거 더럽게 깝치네 진짜. 너 니달리 없으면 밥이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래도 형제.
처치했습니다.
분노가 차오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해야 할 일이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마지막 회오리 좀 아쉬웠다.
마무리.
GG?
게임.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